자, 밝은 주식 불타는 계좌 해쨍이고요. 어, 오늘 구월 사일장 현재 시간 아홉 시 오십오 분인데 오늘은 좀 방송을 일찍 켰습니다. 어, 일단 시장부터 보도록 하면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이오, 그리고 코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뭐 그러니까 코스피는 약간 소폭 상승 중, 그리고 코스닥은 약보합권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그 상승 종목 있고 하락 종목이 있는데 일단 하락 종목이 우세하죠. 제가 이 키움증권 화면번호 공이공공에서 이 시장종합 이쪽 화면을 통해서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 이 시장에서 코스피는 오르는데 코, 그 이제 상승 하락하는 종목이 더 많다. 무슨 뜻이겠죠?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오르지만 대체로 종목들은 하락한다. 즉 코스피가 빨간 불이어도 얘는 하락하는 시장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면 이건 어쨌든 삼성이나 뭐 하이닉스나 엘지엔솔 이런 애들이 조금만 빠져도 지수가 금방 하락으로 전환을 하거든요. 제가 방송 시작한 이래로 계속 하락장만 얘기를 했는데 지금 하락을 하다가 살짝 반등을 했지만 다시 저는 하락장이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월 사일 미국 시장은 이제 노동절로 인해서 휴장이거든요. 휴장이니까 그에 따라서 당연히 오늘 국내 증시도 움직임이 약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제가 무슨 종목을 설명드리려고 조금 방송을 일찍 켰냐면, 이거 질문을 너무 많이 받았는데 이 종목 한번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어떤 종목이냐면 오늘은 다른 종목 다 안 보고 한 종목만 보겠습니다. 바로 메지온. 이 메지온이 어떤 회사인지를 보셔야겠죠. 음, 간단하게 이 메지온은 그 유데나필이라는 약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러면 이 유데나필이 뭐냐? 폰탄 치료제예요. 폰탄 환자 치료제. 여기서 말하는 또 그런 폰탄이 뭐냐? 그럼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폰탄 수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선천성 심장기형인 단심실증 환자가 받는 수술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단심실증이 뭐냐면, 일단 우리 생물이나 이거 배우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좌심방에, 그러니까 피가 심장에서 피가 좌심방에서는 좌심실로, 우심방에서는 우심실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심방이 하나에는 심실로만 연결이 되는 건데, 이 단심실증은 심방이 하나의 심실로만 연결된 심장 기형입니다. 즉 보통은 하나의 심방은 같은 쪽에 있는 심실로만 혈액을 보내게 되지만 이 선천적인 심장 기형으로 인해서 이 좌심방과 우심방의 혈액이 모두 하나의 심실로만 들어가는 경우를 단심실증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폰탄 수술은 선천성 이 단심실증 환자가 받는 수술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유데나필은 뭐냐? 이 폰탄 수술을 받는 환자의 운동 능력이 저하됐을 경우에 이 혈관을 확장시켜주고 이 호흡과 운동 능력을 개선시켜주는 약인데 이게 유데나필이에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폰탄 수술을 받는 사람들의 운동 능력 그리고 혈관 확장을 도와주는 약이 약이 유데나필이라는 겁니다. 유데나필. 현재 이 유데나필을 이제, 이제 메지온에서 임상으로 만들고 있는데, 어, 이게 최근에 보면 주가를 쭉 보면, 자, 이 유데나필 기대감으로 쭉 올랐던 거예요. 자, 유데나필 에프디에이 승인 기대감으로 이천십육 년도부터 해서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였죠. 쭉 올랐어요. 대략 만원권에 있는 주가가 팔만 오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대략 팔만 원이라고 할게요. 여덟 배 정도가 올랐어요. 그리고 현재 상황인데 여기 보시면 이십이 년도 삼월 달쯤 주가가 폭락을 했죠. 여기 보면 이십이 년 삼월 이십일일에 하한가를 갔어요. 이게 왜 하한가를 갔냐면 에프디에이에서 임상이 취소된 건 아니고 임상 이제 승인이 지연이 된 겁니다. 관련돼서 기사 하나 볼게요. 아, 볼게요. 이십이 년도 삼월. 자, 여기 있습니다. 자, 메지온 유데나필 에프디에이 심사 지연 소식의 하한가. 메지온은 회사 홈페이지에서 에프디에이와 회의를 진행한 결과 십육 년 미국 소아심장 네트워크의 심장 전문의들과 협의해 제출한 임상 내용 중 일 차 지표의 통계적 유의성을 지적했다. 그러니까 어쨌든 실패는 아니고 이러한 특성화 문제들 때문에 조금 지연이 됐다는 건데 그거에 대한 주가, 그러니까 기대감이 쭉 빠졌던 겁니다. 그러던 도중에 다시 이제 임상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최근에 나온 소식을 하나 보면 폰탄 치료제 유데나필 이 차 임상 삼 상 병원 열여섯 곳에서 계약 임박이 소식이 때문에 급등을 했다. 이게 뭐냐면 그 현재 이 폰탄 치료제 이 실험은 미국에서 하고 있는 건데 이 미국 내 열여섯 개 병원에서 이제 곧 임상이 이제 계약을 할 거다. 음? 임상을 진행을 할 거다라는 기대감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주가가 다시 바닥권 만 오천 원 라인을 찍고 천천히 오르고 있는 건데 이제 언론 이제 최근 소식통에 따르면 이 통계적 유의성이라고 하는 이 P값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백억 원의 투자 유치도 성공을 한 만큼 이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어쨌든 여기 투-, 주-, 음, 투자자들은 중요한 게 임상이 실제로 성공하는지는 뭐 당연히 중요한 거고, 거기에 따른 주가가 얼마를 갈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그러면 저는 아주 현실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 임상 결과가 나오기 전에 주가가 아예 오르지가 않아요. 오르지가 만약에 오르지가 않았다면 오히려 임상 결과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하나 우려하는 건 그 결과가 나오기 전부터 주가를 올린다는 거는 명분상에서는, 명분상에선 기대감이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기대감. 그쵸? 임상 삼 상이 통과를 할 거라는 기대감이 커지니까 주가가 오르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사실 조금 바-, 반대로 생각하는 게, 이게 정말로 임상을 통과할 거였다면 주가가 안 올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야지 그 집단들, 이제 뭐 이제 정보가 빠른 집단들에서도 밑에서 얘를 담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주가가 떨어지게 됐을 때 오히려 기존 개인 투자자들이 물량을 던질 겁니다. 그거를 다 바닥에서 받아 먹고 나중에 임상이 통과가 됐을 때 주가가 한 번에 뻥 터지는 거죠. 근데 임상이 나오기도 전부터 주가가 오른다. 이거는 사실 그 결과가 정말 좋으면 당연히, 당연히 통과가 되면 좋겠지만 에프디에이에서 허가가 안 날 경우에는 그냥 주가가 강하게 내리꽂으면서 설거지 수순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는 주가와 상관없이 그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이렇게 모습을 보이는 거는 이 기업적으로도 그렇게 좋다고는 생각은 안 해요, 사실. 근데 어쨌든 현실을 봐야겠죠? 현실은 주가가 오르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추적을 해볼게요. 자, 제가 정확히 이때까지만 해도 아, 이만 오천 원, 이만 육천 원 라인에서는 멈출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냐면 이 갭으로 빠진 부분들은 쉽게 메꾸기가 힘들거든요. 그리고 보통 갭을 올라오면 다시 자, 갭을 이런 식으로 메꾸, 만약에 메꿔서 올라가요. 그럼 여기서 빠져서 다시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보통의 경우가 그렇거든요. 해서 저는 이 정도 때만 해도 아, 여기서는 주가가 멈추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계속 지켜봤습니다. 어라? 삼만 원을 돌파를 했네? 근데 안 빠지고 계속 오르네? 그리고 사만 원을 돌파를 해서 사만 팔천구백오십 원까지 찍은 다음에 떨어졌죠.
그럼 여기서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야 되면 안 돼요. 애초에 이 삼만 원을 돌파를 하고 갭을 뚫은 이 순간부터는 얘는 더 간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주가가 최근에 시장에 살짝 안 좋았는데 그거에 비해서 옆으로 그냥 횡보를 하죠. 옆으로 횡보를 하고 하고 하다가 언제죠? 팔월 구일 날 십 퍼센트가량의 주가가 올랐고, 자, 다시 빠지는 척을 하지만 안 빠져요. 사만 원을 기준으로 안 빠지고 나서 오히려 팔월 삼십일일에 전 고점인 사만 팔천구백오십 원을 돌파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물론 이때 나온 소식이 오 없어요. 이때 큰 양봉이 나왔음에도 특별한 이유가 없습니다. 그럼 얘는 뭐다? 일단은 주가를 올린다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지나고 나서 알 수 있는 게 바로 이런 거. 그리고 좀 더 크게 보여드릴게요. 자, 이때 음봉, 이때 음봉, 이런 음봉들이 다 개미털기라는 겁니다. 개미털기. 그리고 이 개미털기를 진행한 후에 주가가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저는 결과와 상관없이 주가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얘는 어떻게 될까요? 바로 더 가요. 더 갑니다. 이 고점을 뚫은 이상 얘는 더 가요. 얼마나 더 갈지를 보는 거, 그 예상하는 건 어렵긴 한데 일단은 더 갈 거고, 저는 그 얼마치를 일단 일 차적인 목표가는 육만 원으로 봅니다. 즉, 이 종목이 육만 원까지는 무난하게 찍어줄 거니까 여기서 얘가 뭐 빠지던 뭐 빠져서 뭐 사만 오천 원을 가던 다시 빠져서 이렇게 움직이던 이렇게 움직이던 다 매수를 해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사도 되고 조금 빠져도 사도 되고 조금 더 빠져도 사도 되고 사도 되고 계속 사도 됩니다. 근데 어느 정도 라인은 지켜줘야 되거든요. 그게 대략 사만 이천 원 정도는 지켜줘야 돼요. 이게 사만 이천 원을 깨지게 되면 무너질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손절은 해야 되는데 일단 손절선은 사만 원으로 잡고 그 사만 이천 원 위에서는 매수를 하셔도 됩니다. 매수를 하시고 그리고 얼마까지? 일 차 목표가는 육천, 육만 원. 그리고 만약에 호재가 나와서 결과가 좋다 하면은 전 고점까지도 기다릴 수 있는데 저는 너무 욕심을 가지지는 말고 대략 칠만 원 선 정도에서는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기존에 메지온을 오래 들고 계신 분들은 분명히 이 종목 끝까지 본다고 할 거거든요. 물론 끝까지 보는 거 좋아요. 끝까지 보는 거 좋은데 그냥 저는 팩트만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우리나라 역사상 미국 에프디에이 신약은 없었어요. 지금까지 한 기업도 없습니다.
괜히 그 삼, 우리나라에서 제일 똑똑하다는 그런 삼성전자의 이제 계열 같은 회사죠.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신약 개발을 안 해요. 걔네들은 걔네들은 그 씨엠오라고 해서 위탁 생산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삼성조차도 신약 개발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승인받기가 어렵기 때문에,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를 그냥 왜라고 보시면 기술력의 문제라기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미국은 미국에 이제 뭐 화이자도 있고 이제 뭐 사노피도 있고 글로벌 빅팜들이 많잖아요. 화이자도 있고. 근데 그런 빅팜의 기회를 우리나라에 줄 거로 보진 않습니다. 만약에 메지온이 정말 그렇게 성공을 할 거라면 애초에 인수를 해버리겠죠. 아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신약이 나온다? 저는 불가능으로 보시는 게 더 낫고, 이런 말 하면 분명히 이제 메지온 주주분들은 네가 뭘 아냐, 이번에 결과가 어떤지를 아냐 라고 하실 텐데, 그냥 저는 역사적으로 팩트만 보는 거예요. 우리나라 지금 바이오 개발했던 다 어떻게 됐어요? 뭐 신라젠, 응? 헬릭스미스, 바이오스마트, 응? 티슈진, 인보사 뭐 어떻게 됐어요? 한 군데도 성공한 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률적으로도 굳이 이제 반반이라고 하면 오십일 퍼센트가 실패한다 쪽일 거예요. 그러니까 승인이 안 된다 쪽으로 베팅 이제 생각을 하시고, 그에 따른 주가가 어쨌든 오르니까 대략 육에서 칠만 원 사이 이 정도에서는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확정 수익을 하시라는 거예요. 기존에 이 구간들에서 다 물리셨던 분들이 이제 수익으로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그리고 단기적으로 매수를 하신 분들도 충분히 수익 가능하니까 육만 원 선, 그러니까 일 차 목표가는 육만 원 선, 그리고 조금 더 높게 잡아야지 이제 칠만 원 선, 이 정도까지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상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고, 저는 그 결과와 상관없이 주가만 보고 말씀을 드린 건데, 우리나라 신약 개발이 된다는 너무, 물론 되면 당연히 너무 좋겠지만 그냥 가능성 있는 부분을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만 방송 마치도록 하고, 혹시 개별 종목 대응하시기 어려우신 분들 현실적으로 답변을 해드릴 테니까 어, 상단과 하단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오육오공 이구오삼 이쪽으로 문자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칠 번 문자 주세요.